어. 아니, 그냥 까. 나 끊어줄게.
응, 오케이, 오케이.
발목 던지고.
어. 가야, 내가 먼저 던질게. 가자, 가자, 가자.
응.
지금, 고! 영영 쳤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갈게.
일.
일, 발목.
나 지금 풀어줘.
나야? 나야?
이,
공짜리 이거.
어. 육 번.
이 가는 중.
네. 이, 육.
응, 이, 이.
아, 일 번 소부 받았다.
이 컷.
일 번, 일 번,
오,
어.
일 번 일어날 거야. 일 번 일어날 거야.
일 번 볼게, 일 번 볼게.
예, 일.
일 볼게, 일 볼게, 일 볼게. 일 뛰었어.
네.
컷.
오케이, 죽였어.
잡았어. 삼, 삼 볼, 오 보자,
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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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오, 오
오.
오케이, 오 갈게, 오 갈게.
보자, 오.
오케이, 컷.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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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이 번 일어났다.
오케이. 이 번 일어났어. 이 번 봐야 돼.
아, 나 죽었어.
어.
이, 이, 이.
오케이.
괜찮아.
나 일어날 수 있어, 일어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할만해. 어.
뛰었어.
이, 삼.
컷.
삼, 삼.
삼 갈게.
네.
네.
나야, 나야.
삼 간결. 어, 돌아.
삼, 사.
육 번 일어났다.
이 초 일어났다.
일어났다?
네, 육, 육, 육.
어. 다시 삼.
나 도는 중.
육 잡고 삼.
잡았어. 삼, 삼. 삼 보자.
사, 삼.
그거 돌아야 돼, 상호.
음.
나 계속 도는 중.
사.
잡았어. 사.
나 땡, 땡겨줘.
나 다시 들어갈게.
어.
나 못 땡겨. 나 만화 좀 줄 수 있나?
잡았어.
아, 끝났어, 끝났어.
뭐래, 뭐래. 뭐, 뭐, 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냥 배제.
응.
격수만.
네네.
일, 몇,
오케이.
오케이. 철벽.
사 번 진막이긴 해요.
사, 사, 사.
진막, 오케이.
사.
오케이.
나야?
아씨.
사, 삼, 오, 사, 삼, 오.
일 번 공절한다.
나야?
일, 일.
일 번 공절 빠졌어, 일 번 공절
아, 빤다, 빤다.
어.
빠졌어.
에.
야!
오케이.
나 공은 안 풀렸어.
아, 딜러 까, 딜러 까.
나 마차야, 나 영절.
에, 오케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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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나 삼 가는 중, 삼 가는 중, 삼 가는 중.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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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나 영절.
가운데 스포, 가운데 스포, 가운데 치지 마.
나 일 거야?
오케이.
아.
나 영절이야.
삼
네.
사자, 사자.
잡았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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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사.
사, 오케이.
아, 다, 다,
오케이.
사, 오, 사, 오.
네.
몰라, 다 깨워, 다 깨워.
오, 오 갈게.
오,
오, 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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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오. 따로 까, 따로 까.
네, 보고 있어.
오 잡고 따로 까.
오, 오, 딸. 야, 육 보자, 육 보자.
오 딸이야.
오 잡고 육 보자.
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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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육, 육.
갈게.
따로 까도 돼, 따로 까도 돼.
야, 나 영절한다.
일 번 일어났다. 일 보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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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나 영절이야.
일 가는 중.
이겼다.
아, 이겼어.
이.
나이스.
아, 왜 자꾸 나한테 투더투 육구를 둘이서 번갈아가면서 넣는 거야?
<laughs>
아.
아, 개서운하네 진짜.
콜할게요.
앞검 암로브?
어, 콜할게.
올린다.
어, 어, 어.
사, 사,
아.
나야.
사.
상어님이에요?
어, 나야, 나야. 도는
예, 예,
일, 일,
일 번 발, 일 번 발.
예.
일, 일.
일 갈게.
이 번 버려, 이 번 버려, 이 번 버려.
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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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 배웠어.
이 봐야 돼.
이 번 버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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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이번 거 풀었어, 이번 거 풀었어. 나 영절해.
오케이. 나 삼 가는 중.
사.
이, 딸.
풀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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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잡았어. 삼 볼게. 삼 볼게. 삼 발목.
나 가, 어, 콜해.
삼 가는 중.
네.
나 빠질게.
삼, 삼 딸.
삼.
삼 발목.
어.
아씨.
사
삼,
삼 밀었어.
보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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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가는 중, 사 가는 중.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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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충이 없어.
어, 칠 배즈, 칠 배즈.
오, 오.
오.
오 갈게.
오.
육 볼게.
네, 육.
나이스.
나이스.
온다 이제.
네. 아, 그냥 암로브.
어, 암로브.
암로브, 암로브, 암로브.
오케이.
일.
일, 일,
가운데 포, 가운데 포, 가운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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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아.
이 볼게. 잡았어.
이 컷.
공절한다, 일 번.
일 볼게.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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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풀었어.
일 공절이야, 공절 날라갔어. 일 공절 없어.
나
격,
어, 오케이.
직변이야.
사 가자, 사.
버리자.
음.
사. 나, 나 삼 가는 중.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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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오케이, 사 갈게.
오케이, 사.
나 직변이야.
나 도는 중.
사 딸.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어, 어, 나
아.
야, 이 번 일어났어.
도는 중이야.
아, 발목이야?
사.
공절한다.
오케이, 오케이. 이 갈게.
끊었어. 끊었어.
이, 사, 이, 사.
나 영절이야, 나 영절.
사, 사.
어. 사, 사.
격수 잘라, 격수 자르면
사, 삼, 사, 삼.
네.
돼.
삼, 삼, 삼.
나
삼
격수 자르면 돼.
죽겠다.
갈게.
이거.
오 번도 딸피다.
어, 삼, 오, 삼, 오.
네.
오 번 가도 돼. 오 번 개딸이다.
오.
오케이, 오 갈게, 오 갈게, 오 갈게.
보자. 오. 나 단주야.
다시 오케이.
다시 삼 갈게.
삼.
삼, 삼.
네.
일 번 일어났다. 삼 볼게.
네, 로원.
삼 딸.
네, 삼 밀게요.
아, 나 계속 넉백이다. 컷.
일 보자.
일 갈게요.
육 보자.
일 갈게, 일 갈게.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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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보자.
아,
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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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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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갈게.
한 대만, 육 한 대만, 진짜.
가는 중, 가는 중, 컷.
나이스. 일 보자, 일, 일.
나이스.
올려.
어.
오케이.
네.
예리발배 치자.
이 번 직변 있어.
음.
어.
가자.
가자. 오 번, 오 번. 이 번 봐야 돼.
또 나야.
이 번 봐야 돼.
이.
이.
이 번 봐야 돼. 이 번 봐야 돼.
나 도는 중.
이. 칠 배즈.
다시 들어가, 이제.
간다.
나.
일, 일, 일.
일, 일, 일 공절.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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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오케이.
잡았어.
자.
잡았어.
오케이.
삼 보자, 삼.
오, 오 갈게. 오, 어, 오,
삼.
삼, 삼, 삼.
오케이,
칠
오케이, 오 보자, 오.
오케이.
배즈.
어.
칠 배즈.
오케이. 오,
어, 삼, 삼,
삼, 삼, 삼, 삼.
상어다, 상어다.
삼 가는 중.
어, 삼 가는 중.
어, 칠, 사.
어, 나.
삼, 사, 삼, 사. 아, 괜찮아,
사.
사.
괜찮아, 괜찮아.
어, 사 번 가는 중.
끝났, 끝났어, 끝났어.
이제 육 갈게.
뒷반 중.
네. 나이스.
나이스.
어, 그러면 앞검 콜 해줘.
어.
격포 꽂는 거.
네, 코, 네, 코렉트.
오케이.
신차다.
오케이, 오케이.
이 번, 이 번.
이, 이, 오케이. 이, 이, 이 격폭.
이.
어.
나야? 이 아니다. 이.
버텼다.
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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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일.
일, 일, 일.
이 번 버려, 일 번 버려, 일 번 버려.
오케이.
오케이.
에, 이, 이.
가운데 스폭,
이, 이 봐야 돼, 이.
이.
가운데 스폭. 광치지 마, 광치지 마.
어.
이 갈게.
여.
네.
가자, 가자. 치함 더 매즈.
보자.
컷, 컷, 컷.
오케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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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네.
일 갈게, 일
일.
어, 일 호,
갈게, 일 갈게.
하나, 둘, 셋, 고.
일 호, 오, 오,
오케이.
컷.
오.
오케이,
오, 삼, 사,
오, 오.
오 갈게.
오, 삼, 사, 삼, 사.
오케이. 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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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미친놈들인가, 이거?
따로 까이.
한번 갈게요.
나 그냥 사가. 오케이. 어, 뒤졌네.
네.
육.
이게 미친 새끼들인가, 진짜?
<laughs> 몇 번? 앞라인?
사, 사, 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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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발목.
사 계속 가. 오 번 와봐.
오케이.
네, 흐른다.
야.
아.
일 봐야 돼, 일 봐야 돼.
일 번 공절, 일 번 공절 빠졌어,
다 죽였어.
아이고.
빠졌어. 이 번 공절, 나 굴린다.
이 번, 이 번, 이 번. 아야, 저, 아야, 벽, 벽수가 삼, 삼, 삼.
다시 갈게요.
어.
오케이, 나 반대로 올랐다.
삼, 삼.
아야, 삼 가.
나 버려.
나 영절한다.
삼이나 오, 삼이나 오.
간다.
어.
나 영절.
그렇다.
오 번, 오 번 가도 돼.
야, 킬만 따보자. 사 번, 사 번.
오 번 가도 돼. 오 번 가도 돼.
오케이, 오 볼게, 오 볼게.
아이고.
어.
나 또 영절.
야, 오, 오 킬만 따자.
어. 오, 사, 오, 사,
아, 나 영절.
잡았어?
나이스.
사.
오, 사, 오, 사, 오, 사.
어, 오지 마, 오지 마.
아.
네.
할만하지 않아?
안 돼, 안 돼. 나 영절이고, 검검 다 죽어갔어.
나 버텨볼게.
사 분만, 사 분만.
아, 가지 말자. 어. 다시 가면 돼, 저거.
까비. 오케이. 일 번 위주. 삼, 이, 일, 고, 고.
일 번 대역이다.
어.
일. 얘네 살파.
가운데 스폭, 가운데 스폭.
일, 딸.
이 번, 이 번, 이
이 들어온다, 이 들어온다!
풀었어, 이 번 거 풀었어, 이 번 거 풀었어.
번, 이 번 안 봐도 돼. 이 번 안 봐도 돼.
오케이.
일 계속 볼게요.
일만, 일만, 일만 보자, 일만
일,
아, 일 봐야 돼.
보자.
공절.
일.
이거 못 끊어?
치유해야지,
오케이.
잡았어.
치유해야지. 아, 나 걸렸다.
아, 죽이긴 했는데. 아.
나 불렀다.
이, 이거 이 번 공절 있어?
이, 이 보자, 이 보자, 이 보자.
오케이, 오케이.
치유해야지.
나 마차야.
명치 있고.
나 마차야.
치유해야지.
네. 명치, 명치.
이.
나 좀 돌아.
나 마차야.
이 가봐.
나 타고 올게, 타고 올게.
보고 있어요.
이, 삼 가, 이, 삼.
네.
응.
나 타고 올게.
아.
삼.
이, 삼. 삼, 사.
보자.
돌아야 돼.
아, 안
치유해야지,
한 보는 중.
졸려, 얘네.
돌아, 돌아, 돌아.
치유해야지, 치유해야지.
어, 도는 중, 도는 중.
사, 사, 사.
사, 사.
오케이.
치유 사. 사, 오.
나
네.
육, 오, 보자.
침묵이야. 나 침묵.
따로 가도 돼. 끝났어.
아니, 나 늘무.
이 번, 이 번, 이 번.
들어온다.
이 번 계속 가. 일 번 봐야 돼.
이 빠진다.
아,
야, 나
일 번 봐야 돼.
일 빠진다.
직변, 나
일 번
일
직변,
봐야
번
일 번, 일 번.
돼.
봐야 돼, 일 봐야 돼.
나 직변. 일 번 직변.
일 번 봐야 돼.
나,
일 봐야 돼, 일 봐야 돼, 일 봐야 돼. 일 공절.
아, 이거 굴러가지고.
나 죽변?
일자 일.
일 번 죽변 내가 맞았어?
나 풀긴 했거든?
이 번 거?
어.
오케이.
나다.
안 되겠다.
이거 안 될 듯.
이거, 나 이거 삼 번 갈게. 이 번도 공절 쓴다.
응, 삼.
네.
아.
와, 칼칼고 그냥 터지네.
까비.
아.
보호, 선보호진.
이, 일, 고. 삼, 삼.
이 폭이다.
어. 이 번
음.
삼 딸.
봐야 돼. 이 번 봐야 돼.
이 번 들어온다,
아.
이,
들어온다.
이, 이, 이.
나 버틴다.
나 영절이야, 나
이 가는 중.
일 번 안 봐, 일 번 안 봐, 일 번 안 봐도 돼.
영절. 나
에?
일 번 안 봐도 돼.
영절이야, 나 영절.
이, 잠깐 높게 너무 멀었어.
어.
어.
이 번
오케이, 나
이 공절이다. 나
공절한다.
에?
공절이야.
나 삼 가고 있어.
어.
격수 보는 중, 격수.
이거 일 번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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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나 삼 가고 있어. 삼 가고 있어.
공절 있어. 일 번 공절 있어.
삼, 사.
오케이.
삼, 사, 삼, 사, 일. 일 번 없어.
일.
있어.
일.
아.
나 충직이야.
일 보자, 일 보자, 일 보자, 그러면.
일 보는 중.
오케이.
나 투더트야.
아, 이거 나 또 영절이겠다.
아, 너무 뺀다.
이.
나 영절이야?
이,
아, 간다. 아.
아, 제발. 아니, 일 번 공절 없잖아.
있어.
없는데?
나 영절이었어.
영절공절이야?
응.
아니야, 이, 내가 이번 거에 굴렀어.
아.
그니까 이,
이,
오, 사, 삼.
오케이.
일, 고, 고.
삼 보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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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가운데 폭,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운데 폭, 가운데 폭.
사.
삼 컷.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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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케이, 사 갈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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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사 발목이야? 사 발목이야?
사 가냐, 사 죽여, 사 죽여.
사 발백까지.
사, 오, 사, 오야.
에, 에,
컷이야,
오케이.
일 번 온다.
컷이야.
오.
어, 사, 오, 사, 오, 사, 오.
오 간다, 오 간다.
에, 오.
오케이.
봤어요. 이 번 공절 없어.
따로 가, 따로, 따로.
이 번 공절 없어.
오케이,
어, 일, 일 보자,
오케이.
일, 일 갈게,
일.
일
일
일, 일, 일,
공절.
갈게.
일, 일.
컷.
오케이.
일, 이, 이.
육 갈게요, 육.
이 가는 중.
네.
따로 가, 따로 가.
나 이 가는 중.
육, 육, 육. 오케이.
나이스.
어, 미...
간다.
어, 오케이.
바로 면상 발목 할 거야. 앞천이.
여기가 돌.
암로브 그냥 불러주세요.
오케이.
나와님 콜 들을게.
괜찮아.
가자.
어.
일 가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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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나 측변이야,
나야.
아, 나 죽변?
나 측변이야?
나야. 나 그냥 뺄게. 나 이거 그냥 빼는 중.
일 번 가, 일 번 가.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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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풀었어.
일
어, 공절 빠진 거예요.
일 번 공절
번, 일 번 공, 일 번 공절
아, 예,
빠졌어.
있어.
오케이, 일 번.
두 개 다 풀었다. 두 개 다 풀었다.
어.
오케이.
일, 일 죽이자, 일
나
일,
죽이자.
영절이야. 나 영절.
일 마무리할게.
오케이, 일.
삼 봐봐, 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삼 보자, 삼 보자.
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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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뒤에 삼, 사.
나 영절. 나 죽는다.
뒤에 삼, 사.
아, 나 못 풀어.
나 찍어줘. 승민아, 나 찍어줘.
뚝방.
나 찍어줘. 죽으면. 나 죽으면.
삼 가봐.
삼, 사.
어, 나 안 죽는다. 어? 어?
삼, 사, 삼.
뭐야, 안 죽어, 뭐야.
어, 삼,
개꿀.
삼, 사, 사, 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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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번 보자, 사 번 보자.
나 영절이야, 나 영절이야.
나 침묵.
사 가, 사 가, 사 가.
나 침묵.
나 지금 아무것도 못해, 뒤에서.
사.
사, 오, 사, 오,
됐어.
가는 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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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번 가자, 이제.
오.
컷.
이, 이 보자.
이 볼게.
어, 커버한다. 다시 삼, 사, 오 봐야 돼.
아야.
아.
에,
오케이.
삼.
뒤에, 뒤에
다시 삼, 사, 오.
삼, 삼,
삼,
삼 부터, 삼 부터, 삼 부터,
삼, 삼, 삼.
삼,
삼 부터.
오케이.
삼, 삼, 오, 삼, 오.
삼 딸이야. 컷, 오
오케이.
나
갈게.
오, 오.
영절해. 나 영절이야.
삼, 오. 어.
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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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보자.
그냥 육 갈게, 육 갈게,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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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오케이, 육, 육, 육.
그냥 이거.
넉백.
육.
죽어. 이 갈게, 바로 옆에.
이 가는 중, 이 가는 중.
네. 끝났어, 끝났어.
아, 특별을 두 개. 오케이. 사 번 진막이다. 알아도?
네.
네.
오, 오. 오 보자.
오.
잠깐만, 나 동물 중이야.
오, 오 보자.
오까, 오까.
아.
오, 오, 삼, 오, 삼, 사.
없다.
오케이.
삼, 삼, 삼,
아, 상관은
공절에 일 번.
삼 가게.
일 번 들어온다.
어, 아, 어, 아, 버려, 버려.
이, 이, 아, 이 번.
야, 아, 나 졸죠.
아, 공절 빠졌어. 이번 공절, 이번 공절 빠졌어.
아니야,
아, 충격.
공절.
격수가, 격수가, 격수가.
네, 오케이, 오케이.
그래, 우리 다 반대로 굴러 있어 지금.
네.
삼으로 갈게. 그죠?
삼, 삼,
잠깐만.
삼부터 가자.
삼 가자.
삼부터 가자.
나 영절이야.
나 찍어줄 수 있어? 나 찍어줄 수 있어?
아, 나 영, 나 영절, 나 영절.
내가 찍을게, 내가 찍을게.
나 찍어줘.
삼부터 가자.
왜 안 찍혀? 왜 안 찍혀?
오 번 일어났다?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오 번 일어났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 내가 쉴. 오 보자, 오.
오, 보진이야? 그죠?
다시 올게.
아, 침묵.
어.
계속 거래.
발목?
나 딜
오 보자.
어?
못함?
보자.
아, 나
삼,
오, 잡았어.
침묵.
삼, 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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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나 다시 나 타고 올게.
네.
응.
아,
소정이 나 찍어봐, 뒤에. 형 바로 뒤에.
다 보는 중. 네.
어디? 아, 눈 멀다.
바로 뒤, 바로 뒤 그냥 찍어봐.
그냥 다시 오지.
아.
삼, 삼,
나 빠져.
네.
삼, 아니, 삼.
아, 이거 대역 다 먹겠다? 알아서.
삼.
한 보는 중.
한중에 한중.
내가 소부할게. 내가 소부 중, 소부 중.
어.
삼 한 대만. 아.
야, 나 소부 안 들어갔다, 씨발.
어, 삼 한 대, 삼 딸.
아.
나, 나 왔어, 나 왔어.
칠 배즈, 칠 배즈.
아, 진짜, 씨.
삼 가, 삼 가.
삼 갈게.
갈만해.
삼 컷.
걸렸어요.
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
다시 찍을 거야?
아, 빠져.
어, 오, 사.
이번 공절이에요?
이거 내가 그냥 소부할게. 내가 그냥 소부, 아,
어.
우리 골랐어?
그래? 아, 안 되겠다, 이거.
어째 다시 가봐라.
풀어, 풀어봐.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일 번도, 일 번도
해도 돼.
오케이.
어?
공절?
나 그냥 뺐는데?
안 돼, 안 돼. 연준이 빠졌어.
아니, 아니.
연준이가 빠졌어.
어?
연준이가 빠졌다고, 구르자마자.
응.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공조를 쓰고 있어. 개새끼가 혼자.
앞검.
투, 원, 고.
오케이, 오케이.
부를게.
응.
오케이.
삼, 삼.
나야.
삼. 삼.
야, 나 직변,
어, 너무 긴데? 오케이, 우선 가.
그냥, 그냥 밀자, 그냥. 아, 버리.
공절, 일 번 공절. 아, 나 굴렀다.
이번,
일 번 공절, 일, 이 공절 둘 다 빠졌어요, 일단.
아. 굴렸어, 굴렸어, 우리.
아니, 격수가 삼, 사, 오.
아, 삼, 사 가자.
나 삼, 사, 오 갈게. 삼, 사, 오 순서대로 감.
삼, 사, 오.
오케이.
아, 영절이야. 삼 딸. 안 되나?
삼 되나?
한 보고 있어.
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다음.
아, 진짜.
투, 원, 고.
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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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보자.
일, 일. 발목.
다 뒤로 올랐다.
아,
일 딸. 잡았어. 아, 한 대만.
아.
일 번 봐야 돼요, 이거?
풀었거든?
네. 코레.
공절?
공절한다.
일 가야 돼, 일 가야 돼, 일 가야 돼, 일 가야 돼.
공절이야?
딱 영절이야.
불렀어?
아.
일단 일, 이, 어, 격수, 어.
이게 두 개 다 빠지긴 했어.
괜찮아, 괜찮아.
음.
이거 킬만 따보자.
일만 따보자. 일, 일, 일. 일 충이 없어.
일달.
아, 죽었다.
일 거
아비 안 돼.
잡았다.
닦고.
이, 이 보자. 이 보자.
킬마, 킬마.
오케이.
이까지 봐보자. 안 되나?
볼 수 있어?
아, 대사, 씨.
안 되겠다.
아비. 아, 얘 예측하고 있네. 투, 원, 고. 찍지 마, 살게.
어.
응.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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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봐야 돼.
일, 일,
일 번 봐야 돼.
뭐야?
일 봐야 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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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더 빼.
이 번 공절해.
어, 어.
이, 이, 이.
이.
이 가는 중.
이, 이,
이 너,
이 발목.
멀어요?
안 돼.
사 번 보자, 사 번 보자, 사 번 보자.
격수 보자, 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
사, 사, 사,
사.
사, 사, 사.
사.
뒤로 굴러라.
불렀어.
이거 이 번 공도 빠졌어?
십 해지.
오케이.
사, 사, 사.
네.
나 도깨 좀.
오케이.
오, 오 보자, 오.
오, 오.
야, 육 번 소반다.
오, 오.
육 번 소반다.
응.
네.
이거 이 번 있어?
일!
아, 이거 공절. 나이스.
일 컷 냈어, 컷 냈어.
이, 이, 이.
오케이.
다시 사, 다시 사.
네.
거래줘.
사. 사, 오 갈게요.
오케이.
네,
응.
사.
해볼게.
아, 넉 빼. 어.
오. 잡았어. 육 보자, 육. 그냥 육 보자.
오케이.
네, 네.
삼도 딸. 아, 잡았다.
응, 잡았어.
너.
요, 요 균이죠?
저거, 균,
아, 균이었나?
균, 균,
균.
균, 균, 균.
균, 균.
또 올릴게요.
신차야, 신차.
네. 앞라인 볼게요.
번호. 오케이.
<clears throat> 된다.
신차.
네.
한번 내자. 네.
일 번, 일 번, 일 번.
컷.
오케이, 꼬고.
이, 아, 가까운 거, 가까운 거.
어, 겁나 아프네.
사가가, 사바와, 사바와, 사.
응, 응.
사가, 사가.
오케이, 사.
치배즈.
이 번 공절해. 공절 빠졌어.
어.
컷.
정리 안 봐도 돼. 정리 안
오케이.
나 침묵이야,
봐도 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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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나 침묵.
끝까지 봐.
네.
끝까지 봐.
야, 일 번 공절 있어. 일 번 일어났다.
네.
오케이.
오케이, 일, 일.
제자리 공전이야. 가지마, 가지마.
볼게.
일 공절.
예.
우리 굴렀다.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과외 치지 마, 과, 과외 치지 마, 과외 치지 마.
나
오케이.
삼, 이, 이 보자, 이,
영절이야.
삼, 삼.
이.
이.
네.
아니야, 뒤에 삼, 삼 번 보자,
사 번 가도 되거든?
사.
삼 번 보자, 삼 번.
삼 볼게.
네, 삼 번.
삼, 오,
컷.
네.
오 가자.
네.
육.
육.
나 육간도.
적배 가자.
음.
아직 대기. 올 때까지 대기.
응, 본다.
스킬만 올려놔.
투백이네. 아, 투대역이네.
스킬 올려. 대기, 대기.
자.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응.
오케이. 이.
야, 나 직변 넣으러 와.
분파, 분파, 분파.
아, 지목.
일 번 봐야 돼.
나 측변이야, 나 측변이야.
아, 이거 공절한다.
불렀다. 예, 공절.
나 구른다, 나 구른다.
이걸, 어, 굴렀다. 끝났.
아,
예.
아, 끝났나?
까비, 까비.
네, 끝났어요, 끝났어.
음.
아니야, 몰라.
도망가겠다.
킬만 따보자.
몰라.
어.
이거
오케이, 해보자.
야, 육 가자.
아, 격수 까봐, 격수.
육 가자, 그냥
안 돼.
육, 육,
육, 육, 육, 육, 육, 육.
육 가자, 육 가자, 육 가자.
이거 두 개야, 이씨.
한 대만.
아,
아, 제발.
한 대만.
킬만 따!
아. <laughs>
아, 육 개새끼야.
잡았다!
<laughs>
<laughs> 아, 육 개딸이었는데, 아.
아, 씨발.
와, 뭐야. 개혁특변판이었어, 그러면? 이, 이 판?
어.
네, 대역 죽혀.
네, 대역이 있었어요.
고생했어.
와, 씨.
그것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어.
역류 긁는 거야?
용.